꺼졌어요. Off. Off.
왜 그래? 왜 꺼지지?
악셀 따면 안 돼. 악셀 계속 밟아야 돼. 야생이다. 자, 탑시다.
각자 한 대야?
어.
엑셀이 돌리는 거야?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아.
기아를 넣어야 돼.
오토바이가 아니구나.
드라이브가 앞이고 R이 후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후진 변속까지.
형님, 출발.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가자!
Let's go!
자, 가자, ATV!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가자!
우리를 막을 순 없다!
와, 달려!
대자연 속으로.
가자, 가자, 가자구!
이쪽에 별로 없어 자리가. 아이고 굴러 굴러서. 어. 아이고 굴러 굴러서. 어.
왼쪽 다, 왼쪽 다 한다고 임마.
진흙탕이다!
우리를 막을 순 없다!
와! 와!
와!
으아! 으아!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밀림으로 들어간다.
와, 완전 밀림이다. 아마존이야.
가자!
가자!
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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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물이다!
신난다!
달려, 달려!
달려!
물구덩이다.
저기 세게 밟아서 넘어가 보자.
이번에 세게 가자, 세게!
한 명씩 세게.
간다!
어,
세게!
세게, 세게!
세게.
세게!
와!
와, 진흙 튀는 거 봐. 멋있다.
꺼졌어요. Off. Off.
왜 그래? 왜 꺼지지?
악셀 따면 안 돼. 악셀 계속 밟아야 돼.
Let's go! 와! Let's go!
안, 얼굴 다 튀었어. 안, 얼굴 다 튀었어. 얼굴 다 튀었어.
Let's go!
Let's go! 야, 산속을 이렇게 달리다니.
아, 진흙이 몸에 튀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이야.
야, 노을 진다.
와, 너무 멋지다.
너무 멋있다. 석양이 진다.
한 폭의 그림이네. 진짜. 너무 멋지다.
자, 이제 갑시다.
무, 무, 무. 와, 스트레스 확 풀린다.
이야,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어, 멋있었어, 멋있었어.
어,
승진, 승진 어때? 승진 ATV 처음 타보는 거야?
네. 저 안경, 안경까지 다 텄어요.
어땠어, 승진이랑?
너무, 어, 어디, 어디 그랬어? 어, 어디, 어디 그랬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었어, 진짜. 예.
아.
스트레스 쫙 풀리네요.
그럼 우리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서 게임 해야 돼.
어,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엄마한테 다 혼나겠다, 나.
뭐 할까?
여기서 뭐 할까?
뭐 할까?
왜 안 앉아? 왜 안 앉아?
그거, 그거 할까 그냥? 아파트?
독박트
시작이야 이거. 독박트 독박트 몇 층에 살고 싶어 몇 층에 살고 싶어. 십사!
삼십이. 하나, 둘, 셋. 십사 층.
십사!
십사! 십사, 십사. 그거, 그거 할까 그냥? 아파트? 간단하게 해보게. 알지? 승진아 어떻게 하는지.
숫자는 그럼 누가 부르는 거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오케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부르고 싶은 숫자. 오케이, 내가 부르고 싶은 숫자. 어.
엘타워로 할까, 엘타워?
엘타워, 엘타워.
이것도 뭐 포인트로 하는 거야? 뭐 두 번 걸리고 세 번 걸리고.
아니야, 한 번이야, 한 번.
한 번.
한 번.
오케이. 이런 것도 집중해서 해야 돼.
갑니다.
자, 갑니다.
오랜만에 한다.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엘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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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타워. 몇 층에 살고 싶어? 몇 층에 살고 싶어? 하나, 둘, 셋, 십사 층. 하나, 둘, 셋, 십사 층.
십사 층.
갑니다. 하나 올려.
네.
올려.
갑니다. 하나 올려.
네.
올려.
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이 층.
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뭐야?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십이 층.
층.
십삼 층. 십삼 층.
뭐야?
뭐야?
너 십사 층이야?
너 짜치 같이.
아니요.
뭐야?
어? 동민이 형 십사 층이었어?
너 십사 층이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왜 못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는데.
잡았는데 이렇게 잡고 내가 끌어내렸는데 지 손을 밑에다 넣었어.
어. 하나, 둘, 셋! 십사 층!
십사 층.
십사 층!
십사 층.
갑니다. 하나 올려.
아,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아, 그리고 내가 밑으로 들라고 밑으로 들라고 했는데 내가
아, 그거야? 아, 형 걸 다시 밑으로 넣어야지.
아니야, 근데 아니, 이거 짰지?
안 짰어, 안 짰어.
짰지?
안 짰어, 안 짰어.
안 짰어?
네.
뭘 짜?
너 안, 안 짰는데 그게 네가 넣었어?
네.
왜 넣었어?
그냥 느낌이 싸해서요. 그냥 느낌이 싸해서요.
와, 미쳤다, 미쳤어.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잘해.
너 봤지? 독박투어 봤지, 너?
근데 이거를 안 걸린 사람 처음인데.
오, 처음이야.
아, 그래요?
근데 이걸, 이걸 어떻게 밑에 놓을 생각을 했지? 확실히. 아, 확실히 게이머네, 게이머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도, 도, 도,
도, 도, 박자, 네가 독박자. 계획자의 실패.
네가
네.